안녕하세요. 박효주 노무사입니다. 박효주 노무사의 인사노무 큐 앤 에이 즉문즉설 강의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열한 번째 강의인데요. 이번에는 근로기준법 중에서 휴일 그리고 임시공휴일에 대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얼마 전에 시월 이일에 임시공휴일이 지정되어서요. 그거와 관련된 질문을 준비해봤습니다. 질문으로 들어가 볼게요. 안녕하세요. 저희 취업규칙엔 임시공휴일은 연차 소진으로 되어 있습니다. 라고 질문 주셨네요. 저희는 오 인 이상 사업장인데 현재 문제가 있는 게 맞을까요? 그리고 이번 시월 이일이 임시공휴일로 지정된다면 연차 소진이 아닌 유급 휴일로 진행되는지 궁금합니다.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우선 질문 정리해보면 어, 임시공휴일을 연차 소진으로 명시를 하고 있다. 취업규칙에. 그리고 오 인 이상 사업장이다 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리고 시월 이일 임시공휴일이 이제 연차 소진이 될지 아니면 유급휴일로 진행이 될지 질문을 주셨습니다. 네, 답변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 우선 관공서 공휴일에 관한 규정은 근로기준법 제오십오 조 제이 항에서 명시를 하고 있습니다. 사용자는 근로자에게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휴일을 유급으로 보장하여야 한다. 다만 근로자 대표와 서면으로 합의한 경우에는 특정한 근로일로 대체할 수 있다. 여기서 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휴일을 유급으로 보장해야 된다고 하고 있는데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휴일에 대해서는 근로기준법 시행령에서 명시를 하고 있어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휴일은 관공서 공휴일에 관한 규정 제이 조 각 호에 따른 공휴일, 그리고 같은 령 제삼 조에 따른 대체 공휴일을 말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관공서 공휴일에 대한 규정에서 명시하고 있는 공휴일과 대체 공휴일은 어, 유급휴일로 지정이 되었다라고 보고 있는데요. 원래 관공서 공휴일은 근로기준법상 휴일에 포함되지 않았었습니다. 근데 관공서랑 다르게 민간기업은 공휴일에 쉬는 경우도 있고 안 쉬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이게 좀 차별적으로 진행이 되어서 근로자가 명절에도 쉬지 못하고 일을 하는 경우들이 있었는데요. 이 명절 연휴 등 공휴일에 차별 없이 휴식을 취할 수 있도록 이천십팔 년에 이제 근로기준법이 개정되어서 관공서 공휴일과 대체 공휴일을 근로기준법상 유급휴일로 보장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시행일을 살펴보면 먼저 상시 근로자 수 삼백 인 이상 사업과 공공기관 그리고 공기업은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부터 시행이 됐고요. 상시 삼십 명 이상 삼백 인 미만 사업 또는 사업장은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그리고 상시 오 인 이상 삼십 명 미만 사업 또는 사업장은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부터 이렇게, 어, 기업 규모별로 단계적으로 시행이 됐습니다. 다만 이제 상시 오 인 미만 사업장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도 적용이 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관공서 공휴일은 관공서 공휴일에 관한 규정 명시하는 공휴일 그리고 대체 공휴일이 포함되는데요. 어, 임시 공휴일이 적혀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임시 공휴일은 어디에 적혀 있는지 찾아봤습니다. 이 관공서 공휴일에 관한 규정 제이 조에서 정하는 공휴일 살펴보면 뭐 국경일 있고요. 그리고 일월 일일, 그리고 설과 추석 이런 명절이 들어가 있고 부처님 오신 날, 뭐 어린이날, 현충일 등등, 그리고 이 크리스마스가 들어가 있고요. 어, 공직선거법에 따른 선거일, 뭐 총선이라든지, 음, 대통령 선거일도 포함이 되고, 마지막으로 기타 정부에서 수시 정하는 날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바로 임시공휴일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임시공휴일도 당연히 관공서 공휴일에 포함이 되는 부분이고요. 이런 관공서 공휴일과 대체 공휴일은 유급휴일이기 때문에 휴무했더라도 당연히 임금을 지급해 주셔야 하고, 그리고 해당 일에 근무할 경우에는 휴일 가산수당을 부여해 주셔야 합니다. 아까 질문에서 연차휴가로 대체할 수 있는지를 이제 질문 주셨는데, 연차휴가는 근로의 의무가 있는 날에만 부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관공서 공휴일이나 대체 공휴일은 연차휴가를 사용한 것으로 할 수가 없습니다. 원래 기존에는 관공서 공휴일 등이 유급휴일이 아니었기 때문에 이 근로자 대표하고 연차휴가 대체 합의 등을 통해서 연차휴가를 사용한 것으로 대체할 수 있었거든요. 이게 근로기준법 제육십이 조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연차휴가를 대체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법이 개정되었기 때문에 오 인 이상 사업장은 관공서 공휴일에 연차 대체를 할 수가 없습니다. 오 인 미만 사업장 같은 경우에는 우선 연차휴가 자체가 발생하지 않고요. 그리고 관공서 공휴일도 유급휴일이 아니기 때문에 뭐 대체할 부분이 없겠죠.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 시월 이일은 임시 공휴일로 지정이 되었고, 따라서 이 오 인 이상 사업장은 유급휴일로 주셔야 합니다.
해당 일의 근무 시에는 기본 임금을 주셔야 되고, 그리고 추가로 플러스 휴일 근로수당을 주셔야 되는데요. 휴일 근로수당에 대한 거는 근로기준법 제오십육 조 제이 항에서 명시를 하고 있는데, 여덟 시간 근무까지는 일 점 오 배 가산을 해주셔야 되고요. 여덟 시간 이상 근무하실 경우에는 두 배로 지급을 해주셔야 합니다. 이게 굉장히 좀 금액이 커지게 되는데요. 어, 근무를 할 경우에는 이제 기본 임금 플러스 두 배까지 지급을 해주셔야 되니까 어떻게 보면 세 배까지도 정말 지정, 어, 부여를 해주셔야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제가 월급제 근로자하고 시급제 또는 일급제 근로자를, 어, 구분해서 표로 만들어 봤습니다. 월급제 근로자가, 어, 공휴일, 관공서 공휴일에 휴무를 할 경우에 그러면 월급여 그대로 지급을 해주시면 되고요. 출근을 할 경우, 관공서 공휴일에 월급제 근로자가 출근할 경우에는 휴일 근로수당을 추가로 주-, 지급을 해주시면 됩니다. 아까 위에서 말씀드렸던 여덟 시간까지는 일 점 오 배 가산, 그리고 여덟 시간 이상은 두 배로 지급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시급제 또는 일급제 근로자는 월급제 근로자랑 다르게 기본 임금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시월 이일에 예정된 근로시간만큼 지급을 해주셔야 돼요. 휴무했을 경우에도 이제 예정 근로시간만큼은 지급을 해주셔야 하고요. 만약에 출근을 했다, 관공서 공휴일, 그리고 이번 시월 이일에 임시 공휴일로 지정됐지만, 어, 사업장 상황상 어쩔 수 없이 출근을 해야 한다 하시면 이 휴일 근로수당을 추가로 지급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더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그 공휴일에 근무했을 경우에 휴일 대체라는 걸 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요. 근로기준법 제오십오 조 이 항 단서에서 명시를 하고 있고, 이제 근로자 대표와 사전에 서면 합의를 통해서 공휴일에 근로할 경우에, 어, 공휴일에 근로하고 다른 소정 근로일에 유급 휴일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이에 대해서는 다음 장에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박효주 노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